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212번째 시간으로 태양꿈 10탄 음력 11월 태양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음력 11월이라는 것은 음력 5월달에 망종하위 때부터 태양이 점점 기울어지기 시작하다가 음력 11월이 되면은 태양이 극도로 극도로 북쪽을 향하죠. 그러니까 태양 열기가 가장 적을 때입니다. 태양 열기가 가장 적다는 것은 반대로 그 북쪽을 위치하고 있는 나라에서는 태양 열기가 가장 많다는 뜻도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음력 11월이라는 것은 대설동지죠. 대설동지라는 것은 큰 눈이 내리고 하늘에서는 많은 눈이 내리면서 동지라는 것은 겨울의 막바지에 이르는 것이죠. 이때는 어떠냐면은 그 기문둔갑에 보면 휴문입니다. 휴식의 문이죠. 하루 일진을 보면 밤 11시에서 1시 사이이기 때문에 이걸 자시라 그러죠. 이때 태양이기 때문에 태양은 거의 없죠. 없는 상태인데 휴문이다. 그런데 여기는 음기에서 양기로 가는 교차점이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는 아주 어떤 사람이 힘든 시기가 지나지 않습니까? 힘든 시기가 지나면 이때부터는 바닥을 치고 다시 이자면은 양기가 올라오는 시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충전의식에 의한 제사도 이때 지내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음기와 양기의 교차점이죠. 이때는 동지 때는 팥죽을 끓여 먹는 것도 태양의 열기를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뜻도 있고 팥에 대한 실제 당분이 많기 때문에 약간 팥은 당기가 좀 많죠. 그래서 일본 같은 나라에서를 보면은 그 앙꼬를 우리 빵 같은데 이래 보면은 단팥죽이라든지 이렇게 하는 것을 열기를 섭취하고 당분을 섭취하기 위해서 팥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음력 11월의 태양이라는 것은 겨우 명맥을 유지하는 것이다. 명맥을 유지한다는 것은 겨울 동안의 휴문이기 때문에 이때는 굉장히 쥐자리같이 양기가 손에 쥐어지듯이, 그러나 그것이 작은 쥐지만은 장차 주인이 되기 때문에 주인 손에 꼭 쥐어진다고 주인, 앞으로 주인이 된다. 주동적인 인물이 된다 이거죠. 이때 태양은 어둠 속에 들어갔지만 장차 일어날 수 있는 태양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실력자들을 보면은 지금은 힘이 없고 하지만 장차 주인이 될 그런 어떤 그 창조적인 사람들을 발굴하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때 어떤 사업을 하는데 겨울의 태양, 11월의 태양을 만약에 봤다면 이것이 이제는 힘이 없는 것이 아니고 이빨 빠진 호랑이가 아니고 이때부터는 점점 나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실력자들이 어둠 속에서 휴문의 휴식을 취하고 있다가 이제 도가 트이가 나와서 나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간혹 있죠. 그래서 음력 11월의 태양을 보게 되면 안 좋은 내가 아주 침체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앞으로 좋아질 것이다 하는 것이 예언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나날의 시시각각으로 좋아지기 때문에 희망만 버리지 않는다면 이 태양과 같이 서서히 낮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운이 점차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데 그 징조 기미를 보면은 안 좋은 일이 있다가 점점 멀어지면서 좋은 일이 조금씩 작은 것이 가닥이 잡히는 게 있죠. 옛날에는 돌아다 보지 않는 친구들이 이제 뭐 전화를 온다, 잘 있나, 안부 전화고 길거리 만나면 밥 같이 하자, 술 한잔 하자 이렇게 보죠. 이 기미와 징조입니다. 그 사람이 뭐 마음이 변해 그런 것이 아니고 나에게 11월의 태양이 이제 서서히 비추기 시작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12월의 태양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